마지막이네.
일로
기능보다 삼다.
와.
옷가게구나 여기가. 멈춰. 뭐야? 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 인간 납치. 제 캐릭터 집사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아우 진짜 내가 아빠 끌고 나갈게.
아니야, 아빠 테리고 부부 끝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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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빠 안 나오면 건전지 압수할 거야. 안 나오 안 나오면 그 나 아, 안 나오면 그거 어떻게 되는지 알지? 건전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하. 가서 빨리 와. 너 기다리고 있어. 가, 가자. 무슨 양복으로 할까? 왜 이렇게 늦게 나왔어? 아빠 지각이야 지각. 빨리 와. 어, 여기 왜 이러노? 아, 집사 완성. 가자. 가자 집사. 가자 집사.
밥 먹고, 밥 먹고 갈 수 있으면 가고 시간이 안 되면 못 가고.
건강과 맛을 챙겨 얼른 그쪽으로 가자.
나 여기서 쓸모 있는 것들만 싹 다 챙겨. 알겠어? 집사 사냥 시작해. 사냥. 우리 애, 우리 애 사냥 시작해라.
바꿔보세요. 아침 다른 침대, 후추 흑침대.
우리 애. 아니?
전국 대리점 모집 중.
잠깐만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시행되는 특산물 피엘에스. 그동안 지켜온 수의사 처방과 투약기관 중심의 꼼꼼한 안전관리까지 더하는 특산물 피엘에스.
아니, 아니잖아.
기준이 없는 동물약품은 불검출 수준으로 관리하는 기준.
그 도시고기는 먹고 싶었냐?
안심과 경쟁력이 더욱 피엘에스됩니다.
얘는 따로 담아라. 이쪽에.
농림축산식품부.
음.
너까지 다 담아.
잠시 후 열한 시 오 분부터 유쾌한 정치 토크쇼 정치의사가 방송됩니다.
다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좀 이따 만나요.
이건 하나 더 있지 않아?
자, 오늘도 여성 살롱 복습 퀴즈가 있었죠.
핸드백, 한, 핸드백.
오케스트라의 전체 튜닝 조율을 이끄는 악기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너, 아이고, 핸드백? 핸드백.
이 번 오보에였습니다.
난 핸드백 안 해도 뭐 담지 않, 있지 않아?
자, 커피와 조각 케이크 세트 받으실 분 명단은 여성시대 방송 내용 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못 담아.
네. 자, 저희는 윤희상의 예약 들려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죠.
다 쌓아라.
내일 아침 아홉 시 오 분에 다시 만나요.
다 넣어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완전 피날레니까 실컷 즐겨. 역기도 뽑는 재료가 필요해. 자, 이 바구니에는 이걸 담아. 이걸 담아. 이걸 담아. 이걸 이건 못 담니? 못 담으면 이거 뭐야? 저리 가면 못 담아. 못 담아. 핸드백 담아. 또 담아. 얘도 담아. 다 담아. 껍질 담고.
뭐야?
이거 주고
어.
연료? 기름? 어, 이거 도련류, 도련류 필요해. 어? 너도 내 엔진에 합류.
아니, 나 서울랜드 갈래?
도련류 드리고 있어라. 어?
갈 수, 갈 시간이 되면?
어, 나 그때면 이미 할머니 챙겨드리느라 녹초 다 될 것 같은데?
어?
나 이미 할머니 챙겨드리느라 녹초 다 될 것 같다고.
녹초?
응.
네가 뭘 챙길 게 뭐 있어? 가서 밥만 먹으면 되는데.
왠지 그럴 것 같다고. 내 느낌이.
챙길 거 없어.
한꺼번에 넣는다.
그냥 가서 밥만 먹으면 돼.
응. 그래? 그러면 되는 거야? 응?
뭐?
그러면 되는 거야?
그래. 음, 이 다음에 커서 네가 돈 벌면 할머니 용돈 조금씩 드리고 그래.
응. 응.
맛있는 거 사드리고.
난 지금 드리고 싶은 마음이 한가득이지만 아직 나이가 안 돼.
응.
집사 왜 못 들어? 집사. 가자. 가자, 집사. <laughs> 아니, 그냥.
응? 그냥?
음, 그냥.
그냥?
My house, my home 어디였노? My home.
내일 월요일이지?
어?
내일 월요일이지?
아니, 일요일인데?
오늘이 일요일이야, 임마. 무슨 어떡한 소리야.
아니, 난 오늘을 말하는 줄 알았지. 짠, 대행진 끝났다, 얘들아.
오늘 일요일.
편히 쉬자. 아이고야, 집사하고 고생했다, 야. 집사 고생했다. 다 내려놓고 한숨 푹 자. 푹 자. 아, 집사 데리고 다녀. 아, 집사 데리고 다녀야지, 참. 다 가라. 어, 어, 아, 이, 에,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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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데 애기 소멸했어. 집사 빼고 이 자식아. 앉아있어. 뚱인데요? 아니, 뚱인데요. 뚱인데요. 옷 벗고 자. 옷 하나 벗고 자라.
편의점 갈 때 주차장은 절대로 없어.
지금 시각은 열 시 오십칠 분입니다.
본집아, 옷 벗고
라고?
언제나 당신 곁에 다음
자라.
여기?
여섯 시 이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같은데? 오만 원대로 나와?
일요일 아침이라 도로 상황은 전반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다 자고 있으라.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나고 있는데요. 먼저 청담대교 위에 지금 사고가 있습니다.
이때까지 함께했던 행진
남산 방향으로 이 차로에 지금 사고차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일대로 속도를 줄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청담대교 북단에서 남단 쪽으로 내려가는 길 사고차 이 차로 있기 때문에 대보에서 속도를 줄이셔야겠습니다.
엄마 용돈 준다고? 엄마 용돈 내가 줬는데, 김장.
이어지는 분당 춘서간도로는 반대 청담 방향으로
여기다가 사람 다 모아놔.
김장을 몇십만 원씩 그것도 영대만
백석에서 삼충이교까지 교통량 증가로 인해서 밀려 있고요. 반대 성남으로 가는 데는 밀림 없습니다.
줬으면 되지, 뭘.
강변북로 이어서 서울 방향에서는 지금
나가. 이제 사람들 필요 없대.
그치.
한남대교부터 반포지교까지 양방향 차량에 의해 지동되고요.
배추값 네 개 샀다는데 십만 원 어, 설마 거의 욕소리라는 거야?
올림픽대로는 잠실대교부터
다음 마을로 갑시다.
다음
다음 마을은 여기다. 여기를 정복할 시간.